안녕하세요. 모두의 옷방입니다. 오늘은 5번째 캠핑으로 보령의 바다에 놀자 캠핑장에 다녀왔어요. 오늘의 캠핑장 view. 미쳤다 미쳤어. 바다 바로 앞에 자리 잡은 캠핑장이라서 오늘도 view가 너무 예쁘네요. 정말 행복하다 행복해. 바다야놀자캠핑장 요즘 많이들 찾으시던데 제가 한번 리뷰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전망대 같은 곳도 있어요. 여기에서 사진 많이들 찍으시던데 지금은 배까지 띄어져 있어 바다 느낌 완전 제대로입니다. 바다야 놀자는 9팀만 받는 소규모 캠핑장이에요. 입구 쪽에 화장실과 개수대가 있는 건물이 있고 그 바로 옆부터 4번, 3번, 2번, 1번 사이트가 차례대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4번 사이트는 가장 끝쪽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view가 조금은 멀지만 비스듬히 피칭한다면 어느 정도 view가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3번, 2번, 1번 이렇게 차례대로 되어져 있는 사이트인데요. 사이트 간격이 꽤 넓었어요. 소규모 캠핑장이라 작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꽤 넓었던 것 같아요. 바다야놀자캠핑장 명당 사이트는 1번, 5번, 7번입니다. 저는 정말 운이 좋게 한 달 전에 취소된 자리가 있어서 취소된 자리를 예약을 했어요. 명당의 1번 사이트에 머물게 되었는데요. 옆에 저렇게 보너스 공간도 있어서 더 넓게 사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바다가 정말 코앞이라서 저번에 다녀온 강화도의 시사이드실과는 또 다른 느낌이었어요. 이곳이 5번 사이트이고 옆에 하얀 텐트 있는 곳이 7번 사이트예요. 5번은 데크 사이트였고 양옆으로 나무나 산이 없어서 더 독립적이었어요. 게다가 앞쪽으로 더 튀어나와 있어 진짜 바다에 떠있는 그런 섬 느낌? 그래서 바람도 정말 장난이 아니었어요. 5번 사이트 기준 오른쪽으로 6번과 7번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곳이 6번 사이트인데요. 6번 사이트 바로 앞에는 남자 화장실과 야외 개수대 두 개가 있었습니다. 6번 사이트 계단 위 공간은 너무 작아서 작은 텐트만 피칭이 가능할 것 같았고요. 7번은 사람이 계셔서 제가 사진을 찍지는 못하였습니다.
캠핑장 주차는 그때그때 좀 다른 것 같아요. 저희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차로 바람을 막자고 하셔서 저렇게 주차를 하고 1박 2일을 보냈어요. 3번 사이트와 4번 사이트는 옆쪽으로 피칭을 하셔서 바다 뷰를 보신 것 같아요. 워낙에 작은 캠핑장이라서 바다가 그렇게 멀어 보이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캠핑장 구경도 하고 후딱 피칭도 끝냈습니다. 그래도 벌써 5번째 캠핑이라고 피칭이 조금은 수월해졌어요. 물론 저는 숟가락 얹은 정도. 오늘은 저희 부모님까지 모시고 와서 의자가 4개네요. 두 번째로 쳐본 DOD 타프인데 저번 시사이드 힐보다 각이 더 살아있죠? 발전하는 캠린입니다. 입구 쪽 건물에 여자 화장실과 남녀 샤워실 그리고 개수대가 있어요. 화장실이 두 칸으로 비교적 작지만 소규모 캠핑장이라 크게 붐비지는 않았어요. 화장실 안에 저렇게 세탁기가 있는데 아마 갯벌 체험이 가능한 곳이라서 배려를 해주신 것 같아요. 휴지도 저렇게 따로 준비가 되어져 있었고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깨끗했어요. 근데 밤에는 벌레가 엄청 많았어요. 정말 생각 이상으로 벌레가 많으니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름이라 벌레가 많은 것도 있고 저는 평소에도 벌레를 정말로 엄청 무서워합니다. 샤워실은 딱 남자, 여자 두 칸으로만 되어져 있어서 들어가시면 문을 잠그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히려 한 명씩 들어가서 지금 같은 시대에는 더 좋은 것 같아요. 바다야놀자 캠핑장은 캠장님이 항상 상주에 계신 게 아니라 출근과 퇴근 개념으로 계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녁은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위에가 8번과 9번 사이트예요. 여긴 전화로 예약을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가 펜션 두 동이 있어요. 고양이도 있네요. 캠핑장 뒤쪽으로 펜션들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저희가 온 날은 일요일이었는데 일요일은 괜찮았지만 월요일이 되니까 좀 많이 시끄러웠어요. 그리고 샤워실 옆쪽으로 쓰레기장과 개수대가 있는데요. 여기도 정말로 깨끗했어요. 캠장님이 계실 때는 음식물 쓰레기통을 계속해서 비워주셔가지고 불쾌함 없이 정말 잘 사용을 했습니다. 짠! 순간 이동해서 펜션동으로 들어왔어요. 여기는 저희 부모님들이 묵으신 B동 펜션인데요. 크지 않은 원룸 형태의 펜션이었고 여기도 역시나 너무나 깨끗했습니다.
기본적인 주방용품이랑 수세미, 그리고 행주까지 정말 다 구비가 되어져 있고 또 너무나 깔끔해서 저희 엄마가 너무나 만족해 하셨습니다. 저도 덕분에 캠핑 와서 호강을 하고 가네요. 화장실도 세면도구, 수건까지 전부 있어요. 정말로 몸만 가시면 됩니다. 아, 칫솔은 없네요. 그리고 이 캠핑장이 아직 매점이 없어요. 주위에 진짜 아무것도 없으니까 필요한 건 정말로 잘 챙겨가셔야 합니다. 캠핑장 들어오실 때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정말로 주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흙먼지밖에 안 보여요. 펜션에서 바라보는 바다뷰도 정말 예쁘죠? 또 다시 순간 이동을 해서 이번에는 바닷가로 나와봤어요. 여기가 갯벌 체험이 가능하다고 해서 저도 구경을 나왔는데요. 갯벌 느낌은 아니고 좀 자갈 느낌이 있는 그런 갯벌이었어요. 무튼 그래도 많이들 무언가 잡으시길래 저도 한번 잡아보려고 해요. 뭐가 있나 함께 구경하실래요? 보이시나요? 바닷고동이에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크지는 않지만 작은 쪼꼬미들이 꾸물꾸물. 다른 쪽에도 한가득. 정말로 이렇게나 많이 있다니까요. 큰 돌들 들쳐주면은 작은 게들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거기다 푹푹 빠지는 그런 갯벌이 아니라서 어린아이들 체험학습 장소로도 정말 좋을 것 같았어요. 다 큰 저도 이렇게 신기한데 애들은 또 얼마나 재밌을까요? 진짜로 추천합니다. 물이 엄청 깨끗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시간을 알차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캠핑장이었어요. 어린아이 있는 가족분이라면 정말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바다야 놀자 캠핑장의 또 다른 장점. 이렇게 예쁜 일몰 뷰를 바로 코앞에서 볼 수 있어요. 붉은 노을이 바다를 물들이는 예쁜 일몰 뷰. 뷰가 너무 예쁘니까 이제 밥 먹어야죠. 캠핑은 먹으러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의 캠핑 저녁 메뉴는 역시나 삼겹살과 부대찌개. 예! 요즘 미나리 삼겹살이 그렇게 인기라면서요?
바다까지 왔는데 회를 먹어야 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사실 점심에 저희 오천항에서 회를 먹고 들어왔어요. 오천항 횟집 가실 분들 팁을 드리자면은 항 안에 있는 주차장을 이용하세요. 공영 주차장이 있는데 항에서 정말로 엄청 멀어요. 항 안에 있는 횟집 즐비한 곳에 주차했는데 강요도 없으시고 오히려 주차를 되게 편하게 했어요. 근데 또 단점이 갈매기똥이 정말 정말 너무 많았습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곳에 올 때 운전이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길이 하나라서 정말로 후진을 했다가 다시 왔다 갔다 하고 빠졌다가 올라왔다 무한 반복이었어요. 그래도 너무 좋아하시는 부모님을 보니 정말 뿌듯했습니다. 부모님과 아이들과 함께 캠핑 가시는 분들 바다야놀자캠핑장 정말로 추천드려요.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잠을 자고 나니까 다시 아침이 밝았네요. 이제는 집에 가야 할 시간. 철수할 때는 왜 이렇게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왜 이리 아쉬운지 정말 딱 하루만 더 있고 싶다. 텐트 다 접고 이제 집에 갈 때쯤 되니 코앞까지 물이 들어왔네요. 아니 왜 집에 가려고 하면 이러는 거야. 나한테 왜 그래? 라고 혼자 불평하며 오늘 캠핑도 마무리합니다. 화장실이 조금 아쉬움이 남는 그런 캠핑장이었지만 그래도 부모님과 예쁜 추억 만들어줘서 고마워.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